안녕하세요. 정책자금 전문 컨설팅 회사 블루프린트 솔루션의 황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자금은 혁신성장촉진자금입니다. 최대 이억 원, 연 삼 퍼센트의 정책자금으로 대표님들의 사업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부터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핵심만 콕 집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식점 사장님. 요즘 음식점 운영은 인건비를 아낄 수 있는 자동화 설비 운영의 핵심이죠. 키오스크, 테이블 오더, 서빙 로봇 중에 하나라도 사용 중인 사장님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달하고 계신 사장님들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일억 원의 빚 때문에 은행권에서 신용대출이 어려웠던 이자카야 사장님은 키오스크를 도입하고 나서 육천만 원의 정책자금을 조달받으셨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쇼핑몰 사장님. 스마트 스토어, 쿠팡, 카페이십사, 자사몰 등을 운영 중이신가요? 이커머스 운영자도 최대 일억 원까지 자금 확보가 가능합니다. 현금 흐름이 생명인 게 전자상거래잖아요. 광고비, 제품 원가 등을 고려하셔서 매출의 십 퍼센트 정도는 안전자금으로 확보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수출하시는 사장님. 혹시 직접 간접 수출하고 계신가요? 최근 일 년 이내에 수출 실적이 일천 불 이상이라면 최대 이억 원까지 자금 신청 가능합니다. 트럼프 정책으로 인해 수출 기업에 비상이 걸렸고 정부에서 구조 원을 추가 공급하기로 했죠. 수출을 하고 계신 대표님이라면 어떤 업종이든 자금 조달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정책자금을 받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왜 필요한지, 어디에 쓸 건지, 우리 사업에 맞는 자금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정책자금을 받으라고 유도하는 컨설팅 회사가 아니라 진짜로 고객의 사업을 내 사업처럼 생각하는 컨설턴트가 필요합니다. 자금을 제대로 활용하면 단순 대출을 넘어서 사업 성장에 큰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컨설팅 비용이 싸고 비싸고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에게 맡기느냐에 따라 단순한 대출이 될지 진짜 성장 자금이 될지가 갈립니다. 가짜 컨설턴트에 속지 마시고 제대로 전문성을 갖춘 파트너와 전략적으로 준비하세요. 정책 자금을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은 막막하고 어렵게 느껴지죠. 사업계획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서류는 뭐가 필요한지, 실사에서는 무슨 질문을 받는지, 이런 고민들 솔직히 혼자 해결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업하는데 장시간 투자하기도 어렵고요. 이럴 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게 시간을 아끼고 성공률을 높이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블루프린트 솔루션은 지금까지 오천 명 이상의 대표님들과 함께 실제 자금 조달과 사업 성장을 이끌어왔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이나 본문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